실수 t에 대해서 t가 양수래요. 좌표 평면에 4점이 있는데 A, B점은 확정되어 있고 C하고 D점은 t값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선분 CD의 각 A, PB가 90도래요. 항상 이 직각 90도가 보이면요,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돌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90도가 보면 원이 돌고 있는 거야. 다시 직각이 보면 돌고 있는 거야. 그런 점 P가 존재하도록 하는 T의 최대값 최소값의 차를 한번 구해보래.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AB를 지름의 양끝점을 하는 원이 있다면 뭐 선분 CD가 지금처럼 이렇게 원하고 서로 다른 점에서 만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내 머릿속에 여기 P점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렇게 직각이 되겠지. 또 여기가 P점이라고 생각해도 이렇게 직각이 되겠지. 물론 이 원하고 선분 CD가 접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P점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직각이 되겠지. 즉 최소한 이 P점이 존재하려면 이 선분 CD는 지금처럼 AB를 지름으로 양끝점을 하는 원과 서로 다른 점에서 하다든가 접해야 될 거 아니야. 거기까지 인정이죠? 자, 그러면 얘를 평면좌표 위에다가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이렇게 Y축이 있고, 자, 이렇게 X축이 있어요. 뭐 A점이 이쯤에 있다 그래볼까? A점이 얘가 1,4가 되고 B점이 이쯤에 있다 그래볼까? 얘가 지금 5,4야. 얘를 지름의 양끝점을 하는 원이 이렇게 하나 있겠지, 그치? 그죠? 됐어요? 중심은 3,4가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2가 되겠지? 5에서 4 뺀 게 지름이니까 반지름이 2가 되겠지? 여기가 3,4야. 그러면은 이 선분 CD에 한번 직선의 방정식 구해보자. 그러면 기울기부터 가면 얘에서 빼면 마이너스 t고 얘에서 빼면 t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고 y좌표는 t가 되겠지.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접하고 있을 때 그때 요 y절편 t가 최소가 되겠지. 요게 바로 미니멈이 될 거고, 지금처럼 이렇게 접하고 있을 때 그때 요 y절편 t가 맥시멈이 되겠지. 그러면 요 두 개의 차이를 우리는 구하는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안 맞아? 근데 이거 뭐 눈으로 구할 수 있어. 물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이 되는데 눈으로 한번 구해보자. 이게 지금 지름이 4였죠? 그러면 지름을 지나고 이렇게 수직으로 한번 그려볼게. 그럼 얘가 4가 되겠지? 그럼 얘랑 평행한 선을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 너도 수직, 너도 수직이야. 그러면 이 길이도 4가 되겠지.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여기 직각이고 여기 동글뱅이 여기 x라고 한다면 여기도 동글뱅이 되고 여기도 x 되겠지. 그럼 이 두 개의 사각형이 뭐야? 닮음이죠. 그럼 얘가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얘가 2대 1이면 얘도 2대 1이죠. 그럼 이 길이 얼마야? 2가 되겠지. 그 피타 치면 얼마야? 2루트 5. 얘가 답이 되겠지. 그치?